여러분, 현재 코인 시장 큰일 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사월 이일에 더 광범위한 국가들의 관세 부과를 시사하며 최대 이십 퍼센트의 글로벌 관세 부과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과 트럼프는 휴전 합의 안 하면 러시아 석유에 이십오 퍼센트 이 차 관세를 한다는 발언으로 인하여 증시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코인 시장은 끝난 걸까요? 트럼프는 왜 이런 행동을 할까요? 오늘은 트럼프의 계획적인 행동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며 시바이누의 추가적인 상승과 어떤 기대감이 있는지 시바이누를 매수하는 데 있어 중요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인 시바이누로 백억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좋은 정보 가져올 테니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흑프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추가 관세 우려로 인하여 글로벌 시장 변동성이 더욱 더 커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발언들은 계획이 담긴 전략적 시나리오일 가능성이 큽니다. 핵심은 국채 금리를 낮추는 것, 그리고 그 배경에는 미국의 막대한 국가부채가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말 기준 연방정부 부채는 삼십육조 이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 경기 방어를 위해 무분별하게 풀린 달러가 인플레이션을 유발했고, 이로 인해 금리가 급등하며 부채에 대한 이자 부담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풀린 돈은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을 유발하며 금리를 밀어올렸고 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도 천문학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현재 연방정부가 발행한 채권의 평균 이자율은 연 삼 점 이팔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 일 점 육일 퍼센트 대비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연간 이자 부담만 일조 천오백팔십억 달러, 약 천육백팔십사조 원으로 작년 미국 국방예산 팔천팔백육십억 달러를 훌쩍 넘는 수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 예산 균형을 맞춰야 한다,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야 한다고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국채 금리를 낮춰야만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연준을 압박하고 시장을 조정하려는 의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슈도 러시아가 휴전 시 더 유리한 협상을 하기 위한 계략이며 트럼프는 푸틴을 관세로 강하게 압박하면서 평화협상을 빠르게 추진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시바이누 변동성은 여전하지만 시바이누 생태계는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시장의 혼란 속에서 일부 투자자들은 저가 매수 기회를 포착해 큰 수익을 올린 사례들이 있었고, 단기적으로 불안과 혼란이 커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시장은 본연의 가치를 회복하는 경향이 있었죠. 이번 사건도 단기적인 충격 뒤에 장기적인 투자 기회로 이어질 수 있다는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은데요. 전 세계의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지피티는 어떤 답변을 할까 물어보았는데 특이한 답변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를 알려줘라고 물어보았는데 챗지피티는 열 개의 사이트를 알려줬는데 알려준 사이트를 들어갔지만 그중 하나가 없는 사이트로 나왔는데요.
챗지피티는 실제 검색되었던 정보를 알려주는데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해결 방안을 찾아봤습니다. 없어지거나 이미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알게 됐어요. 이건 아카이브 사이트인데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다들 아시죠? 야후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이천이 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천이십 년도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때 당시의 뉴스도 볼 수 있죠. 여기 아카이브에 아까 접속이 안 된 사이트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보았습니다. 들어가 보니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우리는 글로벌 금융기관, 기업 및 개발자들이 가치를 관리하도록 만들 수 있다고 적혀져 있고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써 있었습니다. 한번 눌러봤더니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적혀 있었고 이십일 년 사월을 눌러보니 도지코인이라고 쓰여져 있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아랍어를 번역해보니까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어느 날 부름을 받은 자는 시작점이 될 거야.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천십일 년 사월 달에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도지데이를 언급하면서 사월부터 도지코인이 십 배가 넘게 올랐었습니다. 우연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을 선택해봤는데요. 리플코인이 적혀 있었고 여기 나와 있는 아랍어를 번역해보니까 새로운 혁명은 금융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리플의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혁신과 성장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적혀 있어서 리플 차트를 보니까 십일월 이후 칠백 원에서 오천 원까지 칠백 퍼센트 정도 오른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을 클릭해봤는데 이번에도 코인 이름이랑 함께 아랍어가 적혀져 있었는데요. 번역을 해보니까 올해는 혁신적인 화폐가 될 것이다. 새로운 알더블유에이의 출현과 함께 삼천 배로 증가할 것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 코인을 찾아봤는데 현재 구십삼 원이고 삼월 달부터 칠십 원에서 구십삼 원까지 삼십 퍼센트 상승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한 대로 삼천 퍼센트가 상승한다면 십만 원만 매수해도 삼백만 원, 백만 원만 매수해도 삼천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지 안전한 만큼 소액으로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좋은 결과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행동이 채널의 노출을 크게 만들어주고 더 많은 구독자를 끌어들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을 계속 꾸준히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 봤던 발견한 종목을 알려드릴 건데요. 종목 공유받는 방법은 너무나도 단순합니다. 저희 채널이 사만 명을 달성하기 위해 구독해주시는 대가로 무상으로 금전요구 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가 일 원도 없으니 돈을 요구한다면 저희 채널을 사칭하거나 사기꾼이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메인 화면과 댓글란에 링크를 걸어뒀는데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 성함, 핸드폰 번호, 삼 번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다음 영상 댓글에 구독자라고만 적어주시면 구독자 인지 확인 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앞의 내용들은 정말 신기하면서 흥미로운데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맞아 떨어졌는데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여러 호재로 엄청나게 급등해서 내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흑프로였습니다.